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90 모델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 이 3.3 터보 모델 정말 인기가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2020년형 그리고 주행거리 약 5만 킬로 가지고 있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의 차량 색상을 살펴보시게 되면 외장 색상은 정말 세련된 포르토 레드, 그리고 실내는 크림 베이지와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으로 이루어진 더욱더 정말 매력적인 색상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도 전혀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자신있게 고객님들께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차량인데요. 옵션 사항에서도 프레스티지급의 옵션까지 내장이 되어 있어서 정말 고객님들께서 오늘의 차량 살펴보시게 되면 후회할 수 없는 오늘의 G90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 바로 다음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2020년 2월 등록, 그리고 주행거리 약 5만 1000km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정말 깔끔한 컨디션 그대로 유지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까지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큰 비용 들이시지 않고 편안하게 운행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걱정하시는 사고 이력에 대한 부분에서는 교환 이력, 판금 이력, 그리고 누유나 침수 문제까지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성능 무사고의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면서 편안하게 선택해 보실 수 있는 제네시스 G90 모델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옵션 사항도 완벽하고 또한 색감까지 포르토 레드, 그리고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과 크림 베이지의 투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직접 보시게 되면 더욱더 매력적인 색상으로 느끼실 수 있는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 전면부부터 자세하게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면부에는 양측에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형 램프 되어 있기 때문에 상위급의 모델로서 더욱더 편안한 이런 램프의 기능까지 이용을 해 보실 수 있고요. 중앙에 그릴 쪽 한번 보시게 되면 스마트 센스 패키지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나 전방 충돌 감지까지 가능한 기본 옵션 사항으로도 편의적이게 이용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차량 색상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이렇게 포르토 레드의 아주 세련된 색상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빛이 발할 때에는 더욱더 매력적인 색상, 그리고 약간 어두울 때에는 또 블랙의 톤으로서 다양한 색감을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오늘의 차량 무사고라고 말씀드린 만큼 단차 부분 그리고 외판의 손상 부분 전혀 없겠습니다. 스톤 칩, 찍힘까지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의 G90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프론트 휀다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겠고요. 아래쪽에 휠 부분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19인치 휠, 그리고 손상 전혀 없는 휠의 상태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운행하셨기 때문에 정말 컨디션 자체 아주 최상급으로서 신차급의 컨디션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측면부의 외장도 살펴드리게 되면 이렇게 도어 부분, 그리고 후면부나 상단의 필러, 루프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체크를 하면서 이상이 있는 부분 깨끗하게 점검과 정비 그리고 상품화를 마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문제없는 차량 그대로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정말 세련된 색감의 제네시스 G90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실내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내를 여시게 되면 정말 화사한 크림 베이지 그리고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말 탈 때마다 정말 만족도가 높아지는 아주 화사한 색감으로 이루어져 있겠고요. 밝은 색상이기 때문에 오염도 걱정하실 수 있겠지만 전혀 오염도나 가죽의 손상도 한 군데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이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그리고 화사한 리어 우드의 포인트까지 느끼실 수 있는 고급의 인테리어까지 내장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에 있는 기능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ambient light도 곳곳에 포인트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한 이런 식으로 스마트 센스 패키지 되어 있기 때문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유지, 차선 이탈 경보 같은 운행 안전 옵션 사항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옵션들로 인해서 보험료 특약 할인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꼭 챙겨가셨으면 하는 옵션 사항도 기본적으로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금 작동한 soft closing door도 내장이 되어 있겠는데요. 운전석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다양한 좌석까지 전체적으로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편안한 기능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후석의 상태감도 살펴드리게 되면 이렇게 많이 오염이 될 수 있는 시트의 뒷부분, 그리고 후석의 시트 상태감들도 전혀 손상 그리고 오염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컨디션 정말 신차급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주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또한 오늘의 차량은 후석에 이렇게 컴포트 패키지까지 내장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도어 트림 부분도 투톤 그리고 손잡이 부분까지 아주 깔끔한 컨디션 그대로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의 외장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LED rear lamp 되어 있으면서 정말 G90의 웅장한 모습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손상도 전혀 없고 단차나 이색 부분 없기 때문에 무사고의 차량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차량은 3.3 터보 모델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터보 엔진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 추가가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H트랙까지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4륜 구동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하고 편안한 대형 세단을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전동 트렁크 한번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혀 문제없이 트렁크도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실내 상태감 보시게 되면 네, 전혀 손상 없이 새 것과 같은 상태 그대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대형 세단인 만큼 트렁크 공간 자체도 워낙 넓기 때문에 다양하게 짐들 편안하게 실어 보실 수 있는 제네시스 G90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저희 클린카에서는 침수 차량, 전손 차량, 도난 차량 절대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네, 문제 있는 차량이라면 고객님들께 절대 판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요즘 정말 이슈가 되고 있는 침수 차량에 대한 부분 더욱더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침수 차량에 대해서는 이런 이상이 있다고 하면 100%의 환불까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고객님들께 정말 문제 없게끔 더욱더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오늘의 차량도 문제없는 차량으로서 더욱더 자신 있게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차량 정말 매력적인 색감까지 가지고 있고 뛰어난 성능까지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3.3 터보 모델이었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가게 돼서 제가 더욱더 정확하게 스펙들과 상태감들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네시스 G90 실내에 바로 타보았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바로 보시자마자 정말 화사한 크림 베이지 그리고 하바나 브라운 투톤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구하기 힘든 색상의 차량이기도 하고요. 오늘의 차량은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파 가죽, 그리고 아주 밝은 리얼 우드의 색상으로서 더욱더 매력적인 실내, 네, 탈 때마다 정말 만족도가 높은 오늘의 차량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오늘의 차량은 G90 3.3 터보 모델이기 때문에 터보 엔진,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되어 있어서 더욱더 정숙한 실내와 편안한 승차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고급형의 G90입니다. 네, 이런 다양한 기능들 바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앞쪽에 전면 유리 살펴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속력 그리고 내비게이션 정보들까지 같이 연동이 되니까 전방 주시하시면서 운행하실 때 이런 정보들 통해서 더욱더 편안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이런 운행 편의 옵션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바로 밑쪽에 핸들로 내려오시게 되면 정말 화사한 크림 베이지 핸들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상태감도 아주 훌륭합니다. 네, 전혀 오염도 없이 아주 깔끔한 핸들, 그리고 우측에 핸들 버튼을 살펴보시게 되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상단부에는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차간거리 제어 버튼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기능을 통해서 고속도로 운행하실 때 더욱더 편의성을 높여주는 운행 옵션 사항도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제 이어서 중앙에 있는 계기판 살펴보시게 되면 바로 주행거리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총주행거리 51,728km입니다. 네, 주행거리 약 51,000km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네시스 보증기간인 5년 12만 킬로의 신차 보증기간 혜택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네, 20년 등록 그리고 약 5만 킬로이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유지가 되어 있겠고요. 신차 보증의 유무, 중고차 선택하실 때에는 이러한 부분 정말 중요한 사항입니다. 네, 보증기간까지 넉넉하게 남아 있어서 더욱더 운행하시면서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의 G90 더욱더 저렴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중앙의 계기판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 좌측 그리고 우측 이렇게 사각지대 영역까지 화면으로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까지 내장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편안하게 주행 가능한 옵션 사항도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중앙 쪽에 내비게이션 살펴보시게 되면 12.3인치의 정말 큰 화면으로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또한 풀터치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터치하시면서 내비게이션 조작이나 원하시는 메뉴들까지 이렇게 스마트폰 조작하시듯이 하나하나 메뉴를 넘기시면서 확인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차량의 설정들까지도 이렇게 클릭하시고 넘기시면서 다양한 메뉴들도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분할 화면으로도 내비게이션 메뉴 이용을 해보실 수 있고요. 또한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게 되시면 전후좌우 깔끔한 화질의 화면, 그리고 왼쪽에 있는 버튼들을 통해서 다양한 화면들까지 이렇게 클릭하시게 되면 원하시는 화면들까지도 일일이 확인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주차까지 하실 수 있는 옵션 사항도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바로 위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공조 패널 그리고 미디어 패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으로 공조 기능 이용을 하시면서 미디어 부분도 직관적으로 편안하게 이렇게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바로 밑쪽에 내려오시게 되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선을 꼽지 않으셔도 이렇게 휴대폰만 올려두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무선 충전이 가능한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되어 있겠고요. 바로 밑쪽으로는 DIS 컨트롤러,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이용이 가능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의 기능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차량 이렇게 키 설명을 드리면 스마트 키 2개, 카드키 1개, 총 차량 키 3개로 정상적으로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차량 앞좌석에서 다양한 기능들 그리고 상태감들 설명을 드리게 됐는데요. 후석에는 또한 컴포트 패키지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후석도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바로 후석으로 넘어가서 오늘의 차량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제네시스 G90 후석에 바로 타보았습니다. 네, 먼저 제네시스 G90의 공간감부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5인승으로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후석의 공간감 자체는 다른 시트 조작하지 않아도 앞쪽에 시트까지 공간 정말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후석 이용하실 때에도 정말 편안한 공간으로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이렇게 화사한 크림 베이지 그리고 하바나 브라운의 색감 정말 매력적으로 계속 보실 때마다 아주 만족도 높은 인테리어 마련이 되어 있고요. 후석의 상태감들도 가까이 보셨을 때에도 정말 시트 한 군데 어느 곳 하나 손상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주행거리가 정말 짧은 만큼 깔끔한 컨디션 그대로 잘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후석도 당연히 나파 가죽 그리고 리어 후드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후석에는 이렇게 컴포트 패키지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다양한 기능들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는데요. 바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상단부에는 공조 패널 나와 있습니다. 후석에서도 개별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 이용을 하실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이용을 하시게 되면 온도 조절이나 풍량까지 조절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이런 공조 기능까지도 이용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바로 밑쪽으로는 통풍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기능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열선 시트만 이용을 하실 수 있었다면 컴포트 패키지로 인해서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양쪽에서 편안하게 이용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바로 밑쪽으로는 후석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미디어 패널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미디어들도 일일이 조절을 하시면서 후석에서 심심하지 않게끔 미디어까지 조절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측면으로 가시게 되면 정말 중요한 기능입니다. 네, 시트 조절의 기능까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후석에서 이용하시는 고객님들, 앉아있는 좌석의 시트 조절까지 개별적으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또한 rest 기능, 그리고 프론트 시트 조절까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프론트 시트 조절 한번 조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론트를 누르시고 시트 조절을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시트의 조절이나 각도 조절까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시트까지 앞쪽으로 쭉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후석에서 더욱더 업무를 보시거나 후석 이용을 하실 때 더욱 편안한 공간까지 마련 가능한 컴포트 패키지의 기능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대형 세단의 다양한 기능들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게 되셨는데요. 3.3 터보 모델입니다. 네, 고급형의 G90, 그리고 연식이나 주행거리까지 정말 완벽하기 때문에 오늘의 차량 더욱더 자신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정말 구하기 힘든 포르토 레드, 그리고 이런 식으로 크림 베이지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으로 살펴보실 수 있을 텐데요. 오늘의 차량 다음 가격 정리 영상에서 정확한 가격 그리고 스펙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네, 2020년 2월 등록, 그리고 주행거리 약 51,000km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되어 있고요. 신차 보증까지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네, 또한 교환 이력, 판금 이력, 그리고 가장 걱정하시는 침수 이력까지 없는 완전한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자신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 사항에서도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그리고 후석의 컴포트 패키지까지 선호하시는 옵션 사항까지 가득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정말 프레스티지급의 아주 뛰어난 터보 모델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색상마저도 포르토 레드, 그리고 실내는 크림 베이지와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 되어 있어서 직접 보시게 되면 정말 매력적인 색상으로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의 차량 정말 선택하시는데 아주 장점들까지 가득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늘의 제네시스 G90 정말 선택하시고 싶다면 상단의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클린카에서는 출고하시는 모든 차량 엔진오일 그리고 향균 필터 무상교환 서비스 꼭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방문이 어려우시거나 시간이 조금 어려우시다면 탁송 계약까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홈서비스를 통해서 전국 어디서든 원하시는 장소에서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탁송 계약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차량 판매 가격 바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 판매 가격 5,750만 원입니다. 네, 5,750만 원, 정말 신차가에서도 반 정도가 감가된 이런 시세로서 더욱더 파격적인 차량 이렇게 빠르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뛰어난 제네시스 G90 원하셨다면 오늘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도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